자, 우리 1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거는요, 지금 1번이 지금 코앞에까지 와 있는데, 요 땅콩이 사실은 통곡의 벽이거든요. 쇠하고 쇠하고 맞닿는 부분이 이렇게 있으면 절대 뽑기 힘들다는 거. 근데 지금 1번은 전혀 상관없는 위치에 있고요. 세팅하고 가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. 잡을 물건도 좀 있는 것 같고. 자, 1번 도라에몽RC카. 지금 여기는 뭐 힘이 기본적으로 좀 센 편이기 때문에 사실 A번 RC 보트. 근데 몇 킬로인지 안 써있는데 뭐 무드등, 다른 거는 별로 욕심이 안 나고 올라가 있는 것만. 프링글스가 맞네. 자, 이런 식으로 잡으면 오른쪽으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좋아요. 뭐야, 근데 왜 서? 이렇게 잡으면 좀 멀고. 근데 제가 볼 땐 쉽게 나올 것 같은데 그냥 5,000원만 넣어볼 걸 그랬나? 이 어디까지 넘는 거야? 자, 지금은 프링글스보다는 이렇게 작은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자꾸 옆으로 빠지네. 이제 저기를 눌러줄 게 필요하죠. 이런 밖으로 빠지는데. 무슨 다 이렇게 가냐. 눌러!
어허, 집어 던지네. 그만 놓아라, 그만.
아주
취했나? 아, 정신없네. 열쇠 한번 들어야 되나? 잘 들었다. 아, 13번 남았네. 아무거나 잡아? 왜 그걸 잡?
올라탔다.
자, 1번 지금 임박했고요. 어차피 1번만 뽑으면 되니까 탑을 다 뭉갭시다.
올라, 올라.
아이, 눌렀는데 <laughs> 엉뚱한 게 다 터지네.
야, 좀 제대로 눌러지게. 야, 어제 어떻게 이렇게 누워?
만취했네. 아, 10회 남았는데요.
아, 저게 내려야 하는데, 여기.
오, 야, 야, 야.
노는 걸 좋아하네.
눌러주세요. 애매한데, 이거.
가운데. 아, 나오더라고. 나왔다!
나왔다.
나왔습니다!
사장님이 나오는 게 아니고 1번이 나오고 있어요, 지금.
반에 반. 자, 이것만 올려서 가운데. 잘 놔. 좋다. 좋다, 좋다. 아, 좀만 내려.
7회 남았는데 좀 무거운 게 필요해서 땅콩을 들어야 되는데.
잡았다. 오케이. 잘 놔.
허허.
오호, 아주 우르르 떨어지, 우르르 떨어져.
아우, 3회 남았다고요. 10,000원에 나와야지.
이쪽으로 밀어줘. 더 내려와.
1회 남았는데 이제.
왜 이렇게 더 들어가는 거야?
하이, 다 떨구냐? 마지막인데. 또, 지금 슈퍼 사장님이 퇴근을 안 하셔가지고 오늘 또 늦게까지 계시네. 이게 좀 막혀있을 땐 엉빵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5,000원짜리가 없어. 아, 이러면 계속 밖으로 빠지는 각인데 이거. 아, 놓쳤다 이거. 아, 1회 남았는데. 카메라 좀 잡아주세요. 너무 먼데 이거?
좀 너무 먼데요. 좀만 딱 한 번만 건드리면 나오는 것 같은데. 살짝만 건드려도.
또 아이씨, 계속 제자리 걸음이잖아 이러면. 5,000원짜리 하나 있습니다. 하나. 탑을 일단 그냥 둬봐야 되나?
좋다.
뭐야, 안 쳐도 빠질 것 같은데?
응. 나온다.
잡을 게 없어요. 이렇게 눕는데 어떻게 잡으라고? 제자리에서 뭐 하는 거야? 진짜? 장난하나.
요번은 나올 거, 나왔습니다, 이제. 좋다. 또.
제대로 밀당하고 계시네. 눌러! 아씨, 그렇게 말고.
이야.
응? 야, 4회밖에 안 남았는데, 씨.
살짝 움직였어.
어허, 정말.
이렇게 기계가 갈수록 더 늘어나네.
아, 참.
나왔다. 나왔어. 아! 야.
아, 정말 까다롭네. 결국에 엉빵을 아까 했었어야 되는데, 그럼 10,000원이면 됐을 텐데.
그러게. 이거 가지를 않은 이상, 아.
끝났네요.
그냥.
아, 17,000원 들었네. 17,000원에 껌 하나, 열쇠 하나. 아, 간단하게도 뽑았다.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커피껌이라 다행이네. 그래도 귀여운 거, 도라에몽, RC카. 예전에 막 소리 나는 것 있었는데.
캐릭터 소리.
자, 아, 여기 노래 나오네. Lovely Simulation Sound. 자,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. 조금 손해본 듯한 느낌이 있긴 한데 애들 선물 하나 뽑았네. 여기까지 할게요.